라쿤시티? 이거 루인 들걸. 아, 내가 루인을 빼고 든 게 포식자라니. <laughs> 진짜 눈물이 난다. 아, 내가 루인 빼고 들은 게 포식자라니. <laughs> 진짜. 아, 기어다니는 것 같아. 너무 천천히 다니는데? 라쿤시티가 이제 꽤 자주 나오네요. 근데 그쵸? 덕분에 맵이 좀 익숙해지긴 했어. 야, 애들을 못 찾겠어. 반대 라인에 있었던 거 아닐까? 지금 밑에 상자 같다, 그치? 팽민을 찾아야겠어요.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맵 소리인가? 여기 한 명 있다. 팽! 놓치면 안 돼, 이거 거미 하나. 아, 제발 나 2단계라서. 아, 1단계라서. 느려 터졌어 지금. 제발 추격 한 번만. 아우 진짜. 오! 오! <laughs> 거미! 뭐 하는 거지 이거는? 방금 저건 teabagging 농락 아니에요 저거는? 방금 저거는 무슨 현상이지? 아, 2단계를 찍고 갔어야 되는데 이속이 아직도 느려가지고 느려 터졌어. 얘 놓쳤어 팽민을 여기 있었는데. 아니 느려가지고 여기 뜬 거 보니까 여기 있긴 하거든? 여기 어떻게 들어? 아우 진짜. 오, 2단계 됐다. 2단계 됐다. 2단계 됐다. 불포 2배 이벤트 시작인가요 이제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 불포 2배 이벤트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불포 2배가 되었군요. 거미부터 빱시다. 여기 아까 한 명 있었거든? 아, 팽을 가야 되는데. 이 현상은 굉장히 좋아요 지금, 그쵸? 케이크 파티 해야겠네 이제, 그지? 최대한 많이 빨아주고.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오늘 이틀 아닌가요? 이틀? 더 있나요 여러분들? 이틀 말고 더 있나요? 아무튼 지금부터 불포 2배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끝났다 이제. 불포 진짜 많이 벌자. 무조건 많이 벌어가지고 이제 4일이라고요? 아, 그렇게 길어요? 엄청나게 기네. 야, 그럼 4일이면은 불포 터트려야겠네요 여러분들. 이번에 생존자 여자 캐릭터 한 개 제가 드디어 키웁니다. 이번에 풀팍 한 개 만들어줘요. 풀팍 캐릭 한 개 만듭니다.
이번에 풀포 캐릭 한 개 만들어요, 여러분들. 여자 캐릭터 새로 한 개 키우겠습니다. 일단은 중요한 게 이번에 게이지 빠는 건 좋은데 팩맨 이제야 좀 이속이 쓸만해졌단 말이야, 그쵸? 저는 일단 잼든 올킬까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 좀 천천히 가긴 할 건데 저 라인에 있던 것 같아요. 친구들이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출구가 아무튼 10개 멀단 말이지. 누구로 키울지 아직 정하진 않았습니다. 누구로 키울지 아직 안 정했어요. 약간 미정입니다, 아직. 케이트가 예쁘긴 해서 케이트가 지금 케이트파가 약간 있습니다. 케이트를 키우시는 게 어떻겠냐는 의견을 굉장히 또 많이 들었고. 야, 어디로 간 거지? 굉장히 잘 도망. 제 까마귀 떴다. 제 까마귀 날아간 거 보셨죠 지금? 캐비넷. 여기. 우와, 이 까마귀가 뜬 게 아니라 날른. 야, 처음에 팽 놓친 게 너무 큰데? 여기 누가 왔었어요, 그쵸? 그냥 뛰었다. 팽이다! 잡아야 돼, 이거. 거미거든요, 저? 이속이 늘어가지고 거미 스피드가 무조건 필요해요. 엘로디도 괜찮지. 엘로디도 괜찮아요. 굉장히 많은 선택지가 있습니다. 아까 여기로 가서 놓쳤잖아, 그치? 이번에 잡아줘야 돼. 이속이 좀 느리긴 해요. 추격만 뜨면 돼, 추격만. 떴다! 이것만 되면 돼, 이것만. 거미 2! 거미 3! 두 배 이벤트가 드디어! 거미 3! 이제 드디어 쓸만해졌다, 이제. 와, 근데 여기가 좀 적폐 구간이긴 하다. 반부질 없으면, 그쵸? 이 친구가 잘 도네, 되게 이거를. 아직 발전기 2개나 남았으니까 천천히 가자고요. 또 넘어올 거거든? 막혔어, 이제, 그쵸? 알았어. 아카이브 하면서 불포 이벤트 하면서, 불포 잘 모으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 친구 확실히 잘한다, 그쵸? 이 친구 이제 게이지는 한 2단계 반 정도 됐고, 이제 저 친구 가자, 이제는. 게이지 좀 빨긴 빨아야 돼. 3단계 이제 찍었으니까 거미까지. 친구들이 잘 도망간단 말이죠, 굉장히. 욕심식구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이 정도면은. 쫓아가가지고 압박을 주고, 이속이 빨라졌거든요, 제가 이제 꽤. 앞에 쉐릴까지.
되게 잘 빨았다 이번에, 그쵸? 이제는 팽민 다시 잡아도 괜찮아. 여기 뒤에 있거든요 지금 이제. 지금 거미야 아낍니다. 거미 아껴요. 판자도 빼면서. 판자 이런데 핵심 위치 빼주면서. 제가 발자국 폭을 들었기 때문에 발자국이 <laughs> 잘 보이긴 하거든요. 정말 별 쓸모 없어 보이지만 이걸 활용하겠습니다. 발전기가 이제 다 돌아갈 거란 말이야 이제는. 저기 여기 두 개, 여기 크리고. 계단을 어떻게 올라가는 게 제일 빠르지? 이제 계단 같은 것도 많이 봐둬야겠다. 여기로 가는 게 제일 빠른 건가? 19 기본 이속이 4.2가, 그 4.1단계가 4.2인가요? 그렇게 엄청 빠르진 않아요. 근데 제가 애드온까지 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겁니다. 제가 묘비 애드온을 끼면 이속이 더 느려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 일단은 아마 숨어있을 것 같은데? 저쪽 발전기에도 사람이 있어요. 그쵸? 벨타타님 전혀 아니십니다. 잘 오셨어요. 어서오세요. 이게 맵 소리였네. 아까 상자깡 소리가 아니라, 그치? 다 돌았어요 이제, 그쵸? 한방 체크도 여기 하고. 와, 이 친구 밸런시드였구나. 출구를 열게 하는 게 베스트예요. 일단 한 방이 있습니다. 그쵸? 한 방이 있어요 지금. 여긴 좀 헷갈리는 곳이지. 야, 이게 안 보이는 게 말이 되나 이게? 야, 이게 말이 돼 이게? 야, 방금 이거 뭐야 순간적으로 이거. 야, 나가겠어 이러다가. 와, 쉐리 한 방까지 때려야 돼 이거는. 큰일났다 이거. 나갈 것 같은데? 야, 친구들 다 너무 잘하는데? 야, 나갈 것 같아 이거. 오! 야, 이 친구는 왜 이렇게 잘해? 다행히도 출구로 가는 게 좀 약간 헷갈리긴 할 거예요. 여기 할만하다. 여기는 한 번 때릴 수 있잖아. 빨리 가야 돼. 거미 2단계 눕혀줘야 돼 여기서. 못 눕히면 인생 망한다 여기서. 나가게 하면 안 되거든 절대. 다행히 여기 데드하드 게이지 만들어 놓고. Yes! 저기 한 명 대기거든? 친구들이 안 할 수도 있어. 친구들이 대기하고 있는 거 보니까 갈고리 한번 걸긴 해야겠어요. 지금 걸면 좀 늦긴 하거든. 사실 나가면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거는.
3 나갈 수도 있어. 4 5 뒤에 온다. 이러면 바로 구하게 할 수 있거든요. 7 잼든은 됐고 구해. 못 나가지! 못 나가! 섹시킹님! 올방생 안 하죠, 여러분들. 림스인데. 얘들아, 상냥님. <laughs> 상냥님! 3단계 온. 절망의 소리지. <laughs> 얘들아, 한 명 정도 찔러줄까? 갓! <laughs> 여러분들, 섹시킹님! 섹시킹님! New 개념, 신개념 잼든과 식구, 욕심 식구의 조합입니다. 팽민 잘 도망가더라. 섹시킹님! <laughs> 섹시킹님! 이거야! 여러분들 all kill 컷! 나머지 두 명 잼든으로. 잼든 all kill 컷! 여러분들 new 버전입니다. All kill. 이게 바로 신개념 잼든이다. 결국 성공하는 림스 섹시킹님 친구들을 공포에 빠져들게 했다.